자, 안녕하세요. 훈이입니다. 자, 오늘 볼 건 바로 앱토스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클릭해주세요. 자, 현재 앱토스 차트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double top 패턴 만들어주면서 지금 바로 빠져줬고 비트와 함께 빠진 거죠. 그래서 바로 지금 반등이 나와준 모습인데 다시 한번 조금의 상승 지금 나와주고 있고, 사실 지금 굉장히 두려우신 거 압니다. 비트가 계속해서 위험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이것들 사실 지금 올라봐야 다시 언제 빠질지 잘 모르시죠. 근데 이거 분석만 제대로 하고 기사만 잘 찾아봐도 알 수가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난관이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숙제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의 기사들로 비트의 가격에 가장 영향을 주는 이슈 한번 찾아보세요. 근데 나는 아무리 찾아봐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기사 포인트 공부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관련 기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영상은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최근에 트위터에서 지금 이슈가 떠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앱토스가 한국을 타겟팅하면서 현재 발전을 시작하고 있는데 이번에 롯데그룹의 강태호 씨로부터 지금 소통을 시작한다고 하죠. 앱토스는 유명받는 코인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인기가 꽤나 많은 편이고 다른 전문가들도 우리 한국을 지금 타겟팅으로 잡은 거에 대해서 극찬을 표한 바 있죠. 이렇게 소통을 지금 계속하고 있으니까 새로운 투자자들의 유입을 기대해봐도 좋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만의 기준도 없이 이렇게 막 오르면 추격 매수하고 떨어지면 매도하고 이런 도박과 같은 투자라고 했는데요. 우리 훈이 시청자분들은 그러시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한다면 수익이 나도 꾸준하게 나올 수가 없겠죠. 혹시나 아직도 이러시는 분들 딱 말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안 됩니다. 희들을 다 있는 길이에요. 언제까지 약수익으로만 만족해 하실 겁니까? 제대로 된 분석을 통해서 정말 뭐 못해도 삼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가져가셔야죠. 이 분석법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세요. 자, 이제 다음 기사로 바로 넘어가면 우리 이번에 지금 주목해야 할 코인들 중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코인들 중 우리 앱토스가 선정이 됐는데 그 이유는 바로 언락이죠.
자, 보시면은 언락 날짜가 팔월 십이일 바로 오늘인데 그 수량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천백삼십일 개의 토큰입니다. 자, 언락을 하면 시장의 압력을 피하고 가격 하락을 방지를 해주면서 상승이 나와줄 수 있지만 수익 실현과 유동성 부족으로 인해서 다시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은 주의해야 될 시점이죠. 이번에 진입하시기에는 리스크가 있어 보이니까 꼭 이거 주의하시고 투자하셔야겠습니다. 자, 정말 이렇듯 이 많은 기사 속에서 이 핵심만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남들보다 빠르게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바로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면요. 자, 먼저 볼린저 밴드 봤을 때 이번 상승 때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지 못하고 하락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지금은 재반등에 지금 시험을 하는 것처럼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도 지금 보시면 현재 이제 곧 과매수에 접어들기 시작했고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언제 빠질지 모르는 상황이니 바로 대응하실 준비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평선들도 지금 한번 보시면 단기 이평선은 지금 모여주면서 골든 크로스 만들어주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단기적으로 상승을 예고하고 있지만 지금 중기 이평선들은 아직 약세로 인해서 좀 떨어져 있는 모습이고 최근에 바닥을 찍었던 모습을 봤을 때 저는 충분히 그래도 오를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에 반면에 지금 시장 상태가 좀 약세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리스크가 크다는 점 인지하시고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아쉽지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대응법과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